그러면 내가 꿀팁 하나 알려줄게. 이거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건데.
하늘아, 이거 봐봐. 옆에 시간에 뛰어나야 돼. 딱 정시가 되는 순간 클릭 한 방 해야 된다. 타이밍 중요하다니까. 막 이렇게 막 계속 누르면 새로 고침하면은 너 바로 대기로 넘어가는 거야. 오케이?
저는 아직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정정기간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가 정정기간에 수강 신청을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지연아, 너 교양 들은 것 중에 되게 널널한 거 없어? 나 이번 학기 졸전 준비 때문에 진짜 시간 없단 말이야.
아, 자기야, 그거 있잖아. 현대사회 사랑 완전 개꿀인 거.
진짜? 뭔데?
아, 맞다. 우리 2년 전에 같이 들었던 거. 언니, 그거 시험도 없고 레포트 하나만 내면 다 끝이에요. 완전 개꿀.
아, 진짜? 아, 바로 바꿔야겠다. 고마워.
그럼 CC는 헤어지지만 않으면 다 좋은 거네요? <laughs> 헤어지면 최고 최악이고.
뭐 그런가. 야, 푸름이 넌 진짜 멘트에 필터링이 없다, 야. <laughs>